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아, 아침 저녁으로 날씨 차이가 굉장히 크죠? 어, 아침 저녁으로 큰 게 아니라 어, 아침 저녁은 뭐 선선하고 추, 추울 정도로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 어, 낮의 온도하고 이제 저녁의 온도하고 또 아침의 온도하고 낮의 온도 차이가 어, 굉장히 좀 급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어, 어제도 낮에는 그냥 뭐 반팔 입고 돌아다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어, 많아 보이던데요. 어, 저녁 때쯤 돼서 밖에 나가니까 어, 추위를 느낄 정도? 그래서 다시 집에 들어와서 좀 두툼한 옷을 입고 어, 다시 나간 적이 있을 정도로 어, 날씨도 이렇게 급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또 이제 부동산 시장도 마, 음, 마찬가지죠. 어, 지금 현재는 어, 매도하고자 하여도 어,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거래가 잘 성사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파는 사람이 매도하고자 하는 사람의 매매 가격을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라도 적게 좀 낮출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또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은 뭐 백, 이백, 삼백 깎아주는 차라리 오백만 원 깎아달라고 <laughs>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은 다, 어, 협상이다. 그래서 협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수익이 더 많이 창출되기도 하, 어, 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 이런 와중에 또 이제 전세금이 어, 좀 떨어지고 있네. 또, 어, 공급 물량이 증가돼 가지고, 음, 또, 어, 부동산 시장에 좋지 않다 등등의 에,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로 말해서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는 이거 뭐 거품이니 뭐니 막 이렇게 언론에서 말을 막 하다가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예, 보합 국면 내지는 하락으로 전환되는 국면에서는 뭐 너나 할 거 없이 뭐 전세금 떨어지고 뭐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고 공급 물량이 증가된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아파트들이 또한 오피스텔들이 분양이 되지 않아서 미분양이 증가되고 있다. 어, 이런 식으로 언론 보도에서 많이 나오겠죠. 어, 그래서 이런 언론 보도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정부 입장에서는 뭐 가슴 뿌듯하지 않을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어, 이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수차례에 걸쳐 가지고 부동산 규제 종합 대책을 계속 발표를 했잖아요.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시장에 말을 안 듣는데 이제사 사월달 들어서 이게 좀 약발이 통한다라고, 어, 이제 좀 이 규제 정책이 통하지 않냐라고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마 정부 관계자들 입장에서는 아마도 어, 뿌듯하게 아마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예, 이런 국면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부동산 시장은 다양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또 이렇게 지금 사월달 들어서 또 오월달인데 왜 이렇게 매수세가 많지 않을까 라고 한다면 당연히 앞서 제가 설명한 바와 같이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매수세가 줄어든다. 이렇게 뭐 당연한 거잖아요, 이건. 어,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과연 매수세가 이렇게 줄어든 이유가, 저는 또 달리 생각한 게 뭐냐면, 현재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조용한 이유는 어, 남북 정상회담을 했었죠. 그 다음에 유월 십이일 날 북미 정상회담을 하죠. 또 차후에 남북미 정상회담이 또 할 수도 있고, 또 한중일 정상회담 등이 하고, 어, 했었고, 그래서 지금 한반도 입장에서 보고, 어, 한반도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지금 평화 모드로 지금 있는 상태이지 않습니까? 어, 지금 이게 남한과 북한이 그동안은 휴전 상태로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평화 상태로 전환되고 있는 그 시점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이 대한민국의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정전협정을 한다든가 평화협정을 하게 된다면 이건 역사적으로 대한민국 한반도 역사상 처음 있는 그런 역사적 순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평화가 된다면, 평화 모드로 완전히 전환된다면, 어, 이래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제적 효과, 그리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한반도지 않습니까? 한반도인데 북한 때문에 지금 묶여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남한과 북한이 평화 모드로 전환해가지고 또 러시아에 있는 천연가스, 또 중국에 있는 여러 가지 지하 자원들이 철도를 이용해서 우리나라로 이렇게 들어온다면 굳이 배를 이용하거나 뭐 이렇게 항공기를 이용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러시아에 있는 천연가스도 그동안은 우리가 북한으로 내려가지고 어떻게 보면 뭐 섬나라처럼 뚝 끊겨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제 남북 평화 모드가 된다면 러시아에 있는 천연가스를 기차로 이용을 한다면 지금 가격의 천연가스 가격의 사분의 일 가격으로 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잖아요. 어, 또 그뿐만이 아니죠. 또 중국에 있는 천연자원도까지도 배로 뭐 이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철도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경제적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앞으로 발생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역사적인 시점에서 즉 사월달, 오월달에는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 또한 지금은 뭐 한다? 지금 뭐 남북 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 등등의 한반도가 어떻게 긴박하게 변화될 것이냐. 지금 낮의 날씨하고 저녁 날씨가 이렇게 변화되듯이 어떻게 바뀔 것이냐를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의 결과, 그리고 유월 십삼일 음, 지방선거 이후 이제 부동산 시장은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유월 십삼일 날 지방선거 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요. 북미 정상회담이 지방선거하기 하루 전날 유월 십이일 날 북미 정상회담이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뭐 잘 짜여진 각본이라고 할까요? 이제 에, 북미 정상회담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을 좀 위하는 거잖아요. 또 현 정부를 위하는 거잖아요. 이 북미 정상회담이 뭐 유월 십오일 날, 유월 이십일 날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왜 굳이 유월 십이일 날 하겠어요? 지방선거를 앞둔 하루 전날에? 아마 이거는 지방선거의 표하고도 영향이 좀 어느 정도는 있지 않을까. 그런 결론적으로 본다면 북미 정상회담의 결과는 미리 다 거의 대부분이 확정됐고 그 내용 또한 해피엔딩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 하기 전날인 유월 십이일 날 싱가포르에서 미국의 대통령과 북한의 위원장이 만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날짜를 이렇게 눈여겨보면 어, 하루 차이인 이유가 또 바로 전날에 이렇게 발표된다는 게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어, 스토리가 잘 짜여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어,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 결과가 해피엔딩으로 나오고 유월 십삼일 날 지방선거 결과가 어, 여당에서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기쁜 결과가 도출이 된다면 이제 대한민국 한반도도 이제 평화의 분위기가 이제 되겠죠. 거기다가 어, 이제 평화니까 이제 경제 개발에 이바지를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유월 십삼일이 지방선거인데 원래 이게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나 이 지방선거를 앞두고서는 이제 여러 가지 부동산 개발 계획들이 난무하죠. 그 한 표라도 더 잡기 위해서 어, 해서 이 후보자들이 나는 요렇게 우리 동네를 개발하겠다, 뭐 개발 이수, 뭐 재개발을 하겠다, 응? 뉴타운을 하겠다, 뭐 전철을 뭐 이렇게 뭐 개통시키겠다, 연장시키겠다, 신도시를 만들겠다, 요러한 굵직굵직한 이제 개발 계획들이 난무를 하는데, 이 올해 지방선거를 놓고 본다면 이러한 개발 계획이 거의, 거의 없어요. 어, 이 부동산에 관련된 개발 계획이. 그러면 이렇게 국토 개발 계획이 왜 없냐라고 하면 이거 좀 궁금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점에서는요, 첫 번째는요, 이 중앙정부의 눈치 보는 거죠. 이 현재의 정부는 부동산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방선거 후보자가 개발 계획을 난무하면 이 중앙정부 입장하고, 어, 지방선거 후보자 입장하고 좀 반대가 되겠죠. 그럼 지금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후보자들이 개발하고 싶어하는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발표를 미룰 수밖에 없겠죠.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이 두 번째를 본다면요, 이 후보자들이 개발 이슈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터트린다 하더라도 그, 그러한 부동산 개발 이슈보다 더 큰 이슈가 현재 놓여 있잖아요. 앞서 이야기한 바처럼 지금 중요한 거는 북한과 미국의 정상회담이에요. <laughs> 이러한 이슈보다 더 큰 부동산 개발 계획이 어디 뭐 있을 수가 없잖아요. 뭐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 국내적으로 그렇고. 예. 그리고 이 세 번째로 본다면 여당에 있는 후보자들은 이게 부동산 개발 이슈를 발표할 필요성이 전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현재 정부의 지지율이 이렇게 높은데 굳이 지역 표심을 한 표 한 표라도 더 잡기 위해서 이게 부동산 개발 이슈까지 발표를 해야 되냐. 그러한 발표에 대한 필요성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지금 이대로만 쭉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게 아마 지방선거에 임하는 후보자들의 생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이제 선거가 끝나면 또 재미난 현상들이 있어요. 이 선거가 끝나면 이제 그동안 서울시에서 어 이렇게 발표를 해야 될 요 개발 계획들이 이 선거 때문에 계속 발표를 안 하고 있었던 게 있거든요. 그것은 이제 용산에 대한 마스터 플랜이죠. 용산의 삼백사십구만 제곱미터, 약 백오만 평 정도 되죠. 요 백오만 평 되는 용산 광역 중심의 미래 비전 및 실현 전략이죠. 이거 어떻게 개발하겠다라는 거 발표가 지금 앞두고 있고, 또 구 호선 사 단계 연장 구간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그리고 위례 신도시 노면 전차 사업 타당성 조사 결과, 그리고 압구정동 청담동 일대에 약 삼십오만 평 규모의 압구정 지구단위 계획, 이런 것들이 이제 줄줄이 이제 발표가 되겠죠. 여, 이 중에서 원래 용산 마스터 플랜과 구 호선 사 단계 연장 구간과 위례 신도시 노면 전차 사업 타당성 조사는 올해 이천십팔 년도 이월달 내지 삼월달에 발표할 예정이었으나 요게 지방선거 이후로 이제 연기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거 끝난 이후에 이런 발표들이 줄줄이 나오게 된다면 아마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부동산 이 경기 또한 그동안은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까지는 힘들겠지만은 이제 유월달이 지나면 예를 들어서 칠월달이나 팔월달쯤 되면 이제 그나마 부동산 시장에 그나마 다소라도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제가 이제 생각하는 점은 만약에 하락한다 하여도 또한 상승한다 하여도 지금보다 더 하락한다 해봤자 또 얼마나 하락하겠어요? 또 지금보다 더 상승한다라고 하더라도 예전만큼의 큰 상승률 폭은 좀 없을 것이다. 다만 요게 하락에서 반전으로, 어, 하락에서 상승으로 반전됐다는 의미의, 예, 그러니까 상승폭이 크지 않은 상승이 앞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 또한 지금보다 더 하락할 수도 있다. 근데 하락한다 하더라도 지금보다야 더 떨어질 수 있겠냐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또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이슈들이 지금 놓여 있어요. 그러한 이슈들이 어떻게 잘 해결해, 해결하는지 우리가 지금은 살펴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은 요렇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고, 유월달 이후에 부동산이 어떻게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